이번 영상부터는 총 이 부작으로 이슬람의 역사를 정리하고자 합니다. 이슬람교는 아라비아 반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막으로 대부분 이루어진 아라비아 반도에는 농경과 유목을 하며 생활하는 아랍인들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육 세기 후기에 접어들어 홍해를 따라 메디나, 메카 등의 도시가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빈부격차와 여러 종교 간의 대립으로 사람들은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무함마드라는 인물이 계시를 받고 알라를 숭배하는 이슬람교를 창시했습니다. 무함마드는 알라가 아닌 다른 우상을 믿는 행위를 배제하고 인간이 신 앞에서 평등하다는 교리를 제시하여 힘겨운 생활을 이어가던 사람들에게 정신적 버팀목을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무함마드의 종교 전파를 경계한 메카의 보수적인 귀족들은 무함마드와 그의 종교를 압박하고 탄압했습니다. 결국 무함마드는 귀족층의 박해로 육백이십이 년에 일단 메디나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메디나에서 다시 세력을 늘린 무함마드는 여러 전투를 치르고 메카를 손에 넣은 뒤 점차 세력을 키워 아라비아 반도 전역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무함마드가 죽은 후 이슬람 세력은 오히려 세력을 더욱 확장했습니다. 무함마드의 죽음 이후 이슬람 세력은 칼리프라는 이름의 새 통치자를 뽑아 종교와 정치를 관할하는 권력을 부여했습니다. 이러한 정통 칼리프 시대에 이슬람 세력은 강력하고 단결된 군사력을 바탕으로 이집트와 사산왕조 페르시아 등을 정복하는 행보를 보이며 거대한 규모의 제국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국이 커지자 그만큼 내부적인 갈등도 커졌습니다. 사 대 칼리프였던 알리가 죽음을 당하고 시리아 지역의 총독이었던 무아위야라는 인물이 칼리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무아위야는 우마이야 가문이 이슬람을 총괄하는 칼리프의 자리를 대를 이어 맡도록 하여 우마이야 왕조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에서 이슬람은 수니파와 시아파로 분열하여 대립하게 되었습니다. 무함마드의 사촌이면서 사위였던 사 대 칼리프 알리와 그의 후손들만을 무함마드의 정통한 계승자라고 주장하는 세력은 현재의 이란 지역으로 피신해서 시아파를 이루었고, 무함마드의 혈통이 아닌 인물도 이슬람을 통치할 자격이 있다고 주장한 사람들은 수니파를 형성했습니다.
우마이야 왕조는 수도 다마스쿠스를 중심으로 영토를 크게 늘렸습니다. 팔 세기에 우마이야 왕조의 영토는 동부로는 인더스강 인근, 서부로는 이베리아 반도에 이르렀습니다. 우마이야 왕조는 이 광대한 영역을 나눠서 총독이 각각 통치하도록 했고 아랍인을 등용하고 공용어로도 아랍어를 채택하여 아랍인 중심의 구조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우마이야 왕조는 아랍인이 우월하다는 아랍인 우월주의로 아랍인이 아닌 사람들의 불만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시아파마저도 우마이야 왕조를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아바스 가문이 시아파의 지원을 받아 우마이야 왕조를 몰아내고 아바스 왕조를 건립했습니다. 밀려난 우마이야 왕조의 일부 세력은 이베리아 반도에서 코르도바를 수도로 후 우마이야 왕조를 건립했습니다. 아바스 왕조는 다마스쿠스에서 바그다드로 수도를 이전하고 아랍인들과 아랍인이 아닌 이슬람교도들의 화합을 추구했습니다. 아랍인이 아닌 사람도 관리나 군인이 되도록 했고 세금도 평등하게 거두었습니다. 아바스 왕조는 그렇게 우마이야 왕조의 한계를 극복하고 민족을 초월한 거대한 제국이 되었습니다. 아바스 왕조는 당시 중앙아시아 지역으로 세력을 확장하던 당나라와 탈라스 전투를 벌여 승리하고 광대한 세력을 유지했습니다. 이 시기 이슬람 세계에서는 각종 분야가 발전했습니다. 이슬람의 예술로는 모스크와 아라베스크 무늬가 대표적이었고 과학도 발전했으며 이븐 시나라는 인물은 이슬람 세계의 발전된 의학을 종합한 의학 전범을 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세력을 유지하던 아바스 왕조도 점차 쇠퇴기를 맞이했습니다. 군사력과 정치력을 실질적으로 각 지방에서 장악한 총독들이 독자적인 힘을 구축하면서 중앙의 칼리프의 힘이 점점 약화되었던 것이죠. 십 세기 초반에는 아프리카 대륙 북부에서 파티마 왕조가 일어나 칼리프의 명칭을 쓰게 되면서 아바스 왕조를 전면으로 부정했습니다. 게다가 이베리아 반도의 후 우마이야 왕조에서도 칼리프의 호칭을 사용하여 무려 세 명이나 되는 칼리프가 동시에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십 세기에 튀르크인이 중앙아시아에 건립한 카라한 왕조가 이슬람교로 개종한 뒤 세력을 늘리면서 튀르크 세력이 이슬람의 주역으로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셀주크 튀르크라는 세력은 이후 바그다드를 차지하고 실질적으로 아바스 왕조를 무력하게 만든 부와이 왕조를 몰아내고 칼리프를 보호하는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결국 셀주크 튀르크는 아바스 왕조에게 실질적인 정치 권력과 술탄이라는 칭호를 위임받게 되었습니다.
술탄은 칼리프의 승낙을 받고 칼리프를 수호하는 세속적인 지배자로 이슬람 세계를 정치적으로 지배하는 자를 의미했습니다. 셀주크 튀르크도 다른 이슬람 왕조처럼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이슬람의 학문과 경제도 전성기를 이루었습니다. 이란 지역을 중심으로 두고 세력을 키운 셀주크 튀르크는 아나톨리아 지역과 예루살렘에 진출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셀주크 튀르크 군대는 비잔티움 제국의 군대를 격파할 정도였습니다. 결국 비잔티움 제국은 서유럽 세계에 도움을 요청했고 그리하여 십자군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십자군과의 기나긴 전쟁과 권력을 두고 벌어진 내분 등으로 강대했던 셀주크 튀르크도 점차 쇠퇴했습니다. 한편 동아시아에서는 몽골이 강력한 유목 기병을 통해 세력을 무지막지하게 키우고 있었습니다. 몽골의 군대는 결국 이슬람 세계에도 들이닥쳤습니다. 몽골 제국의 군대가 바그다드를 결국 점령했고 간신히 명주를 붙잡고 있던 아바스 왕조도 무너졌습니다. 몽골 제국은 이곳에 일한국, 즉 훌라구 울루스를 건립했습니다. 일한국은 이슬람교를 국교로 삼았고 이슬람의 영향을 크게 받게 되었습니다. 몽골 제국의 바그다드 함락과 이슬람 세계 장악 이후 세워진 일한국은 오래가지 못했고 이후 이 지역에는 혼란이 지속되었습니다. 십사 세기 후반에 자신이 칭기즈칸의 후예라고 주장한 티무르가 몽골 제국의 재건을 표방하고 티무르 왕조를 건립했습니다. 티무르는 뛰어난 군사적 능력으로 엄청난 정복 활동을 펼쳐 인도 북부와 지중해 인근 사이를 아우르는 거대한 제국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제국의 핵심이었던 티무르가 명나라를 공격하려고 진군하던 중에 병으로 죽어버렸고 이후 티무르 제국은 분열로 약해지다가 우즈베크인에 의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